가세요 멀리 멀리, 나 당신 잡지 않을게요. 인연이란 사랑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건가요? 가끔씩 사랑이 살다가 이별도 하고 그래야지. 추억조차 없다면 난 눈 감을 때 외로워서 어떡해요. 자, 가수 허송, 외자입니다. 가수 허송. 자, 언제 나온지는 모르겠으나 좀 나온 지 됐을 것 같아요. 추억입니다. 노래 제목은 추억. 자, 가사를 보면서 제 느낌대로 노래를 지도를 할 겁니다. 가수마다 자기가 표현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좀 강하게 하거나 그냥 즐겁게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는 슬픈 노래는 최대한 슬프게 부릅니다. 그래야 감정이 와닿거든요. 뭐 다른 사람이 대충 불러도 와닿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제 느낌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왜냐하면 가사 읽어보고 그 다음에 리듬을 보고 그러니까 멜로디를 이렇게 딱 보면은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추억, 허송. 자, 그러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 노래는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막 셋 있다는 표현 나오고 거의 다 셋 있다는 표예요. 그 다음에 또 이 반의 반박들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어려운 노래라서 제가 부르면서 반복으로 부르면서 따라하도록 그래 만들 테니까 잘 들으세요. 설명을 이렇게 지금 설명하는 걸 잘 들어야 돼요. 막 그냥 1, 2절 다 된 그거 들어버리고 막 와서 부른 거 보면 엉망으로 부르고 있어요. 안타까워요. 왜 저렇게 부르는가 싶어요. 왜냐면 한 곡을 부르기 위해서는 정말 10번 이상 들어야 돼요. 그것도 구간 구간 끊어서 들어서 틀린 곳이 있는가 스스로 찾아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틀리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제가 지도를 하고 있지만 안타까워요. 저렇게 해야 될까 싶기도 하고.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가세요 멀리 멀리. 가보겠습니다. 가세요 가세요 멀리 멀리. 제가 그렇게 말을 많이 해도 음 똑같이 찾아가죠. 가세요 멀리 멀리 계단이셨죠. 근데 가세요 멀리 멀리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한참 컷을 뒤로 가야 돼요. 이래서 다시 음 잡아서 와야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세요 멀리 멀리 나 당신 찾지 않을게요. 나 당신 계단이셨죠. 나 당신 잡지 않을게요. 깨요. 이도 계단이셨어요. 이래야 노래는 좀 맛이 납니다. 자, 발라드에 가까운 세미트롯형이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예, 좀 설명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지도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노래예요. 이제 이론을 정확히 아는 분들은 제가 가르치기 쉽지만 가르치기가. 가세요 멀리 멀리 나 당신 잡지 않을게요. 비브라토가 중요하겠죠. 노래의 꽃은 뭐라고요? 비브라토입니다. 떨림음. 자, 여러분들이 잘못 얘기하는 바이브레이션, 바이브레이션은 그냥 떨다. 우리 어디 고속 뭐야 도로 공사하는 데 가서 보면 막 타타타타타 떨면서 다지고 그러죠. 그게 바이브레이터 머신입니다. 그걸 갖다가 바이브레이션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렇게 떨림음을. 그런데 실질적으로 음악 용어에서는 바이브레이션이 아니고 비브라토입니다. 자, 나 당신 잡지 않을게요. 잡지하고 안 그 사이에서 호흡을 해주는 게 좋겠네요. 인연이란 사람의 힘으로. 자, 의, 힘, 의, 먼 것 같지만 짧습니다. 음표로 한번 봐보세요. 볼게요. 인연이란 사람의 힘으로 그러죠. 사람의 힘이 금방 나오죠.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자, 없는 두 계단이 떨어져요. 없는 건가요? 그럽니다. 어쩔 수 없는 건가요? 가끔씩 사람이 살다가 그 다음에 가를 갖다 이의 음까지 내리서 살다가 이별도 하고 그래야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갈게요. 가끔씩 한번 갈게요. 애절하게 건가요? 우다다. 가끔씩 사람이 살다가 이별도 하고 그래야지. 똑같아요. 추억조차 없다면 난 눈 감을 때 외로워서 어떡해요. 자, 해요 그렇게 넘어가죠. 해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해요 반의 반박으로 해요 해요. 근데 힘을 확 줘버리면 음이 있답니다. 그래서 해요 부드럽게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1, 2절 제가 이 노래 가사도 모르고 악보만 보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다가 좀 2절에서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얼른 세워서 제가 다시 할게요. 자, 1, 2절 갈게요. 가세요예요. 가세요 멀리 멀리 나 당신 잡지 않을게요. 인연이란 사람의, 자, 잠깐만요. 제가 사례가 들리네요. 나 당신 잡지 않을게요. 인연이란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애절하게. 가끔씩 사람이 살다가 이별도 하고 그래야지. 추억조차 없다면 난 눈 감을 때 외로워서 어떡해요. 자, 2절. 자, 슬프면 울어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세요 언제라도 나 다시 그리워지거든. 마치 어제 만난 사람처럼 웃으며 안아주세요. 줄 테니. 자, 틀리죠. 제가 가사를 모르니까 가사가 틀려버리죠. 웃으며 안아줄 테니 얼마나 사랑했었는지 당신은 알기나 하나요. 다시 내게 되돌아올 수 없다면 행복하길 바랄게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당신은 알기나 하나요. 다시 내게 되돌아올 수 없다면 행복하길 바랄게요.